고등학교 때 저는 어떤 분야에서도 특출나게 뛰어나진 않아서
안녕하세요. 유명한가의 지연.
리디아입니다.
오늘은 EC를 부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EC가 무엇의 약자죠?
아, EC는 Extracurricular의 약자로 대학 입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학교 과정 이외에 하는 활동, 운동활동, 봉사활동 이런 거를 전부 EC라고 부르는데요.
네, 이제 각자 어떤 EC 활동을 했는지 말해볼까요?
저는 음악 쪽을 좀 많이 해가지고 학교 밴드, 재즈 밴드하고 아부다비 밴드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콰이어 활동까지도 했었는데요. 리더십 관련은 MUN, 학교 행사, United Nations Day Leader, 중학교 때부터 History Club President 하고 Student Ambassador까지 했습니다. 전공 관련은 제가 약대를 다니는데요. 약사 shadowing을 11학년 여름방학 때 한국에 와가지고 잠깐 했습니다. 봉사활동은 학교 행사 Japan Day Volunteer 했었고 11학년 한 학기 동안 일본에 있는 어린이 센터에서 아이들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지연쌤은 어떤 활동 하셨나요?
아, 네. 저도 리디아 쌤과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4년 내내 오케스트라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학교에 있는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을 연주했어요. 또 학교 클럽도 몇 개 했었는데 Key Club, Red Cross, 그리고 NHS에서 멤버로 활동했어요. 셋 다 봉사활동 위주의 클럽들이라 학교 다니면서 봉사활동은 주로 이 클럽들을 통해 할 수 있던 것 같아요. 또 스포츠 관련해서는 제가 운동신경이 뛰어난 편이 아니라 많이 망설였지만 그래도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학생들은 스포츠를 한 개씩은 하는 편이라 저도 배드민턴 팀에서 잠깐 활동했어요. 또 마지막으로 그 외로는 12학년 때 제가 동네에 있는 약국에서 봉사활동을 했는데요. 매주 주말에 나가서 약국 일을 도와드렸고 또 방학 때는 정식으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네, 각자 고등학교 때 어떤 EC를 했는지 소개를 했는데요. EC를 도대체 어떻게, 언제 시작해야 되는지 막막할 수도 있겠죠. 그럼 한번 EC 전략도 알아볼까요?
EC는 최대한 빨리 알아볼수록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일단 9학년 때 보통 학교에 처음 입학하게 되면 club fair이라고 학기 초에 학교에 있는 모든 클럽들을 알아볼 수 있는 이벤트가 보통 있어요. 그래서 이런 행사에 빠지지 않고 참석해서 본인 학교에 어떤 클럽들이 있는지 미리 알아보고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몇몇의 클럽들은 늦게 참여하려는 학생들은 안 받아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알아보고 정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 이제 희망하는 전공과 관련 있는 EC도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무슨 전공을 선택할지 모르는 학생들도 있을 텐데요. 자기 자신이 문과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MUN이나 Debate Club, Book Club 이런 종류의 활동을 하시면 되고, 이과다라고 생각을 하면 뭐 robotics 같은 거나 아니면 Science Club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리디아 쌤은 혹시 EC 하면서 특별히 좋았던 점은 있었을까요?
EC를 하면서 좀 더 저의 관심사를 찾게 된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저는 저의 강점을 잘 모르고 어떤 분야에서도 특출나게 뛰어나진 않아서 EC를 문과, 이과 가리지 않고 거의 다 했었는데요. 졸업하고 나서 어떤 전공을 하고 싶었는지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케스트라나 클럽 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친구들을 사귈 수 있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일반 수업에서 만나는 친구들보다 더 같은 점도 많고 관심사가 같으니까 더 쉽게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EC에 관한 팁을 드릴게요. 리디아 쌤의 팁은 뭐가 있을까요?
EC는 무엇보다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10가지의 EC를 한 학기나 뭐 1년 동안 하는 것보다 3가지 EC를 고등학교 4년 내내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대학에서는 perseverance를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9학년 때부터 시작한 EC가 있으면 계속 할 수 있을 때까지 하는 게 좋고요. 예를 들어 MUN 같은 경우에는 9학년 때 처음 클럽에 들어가서 시니어 때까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오랫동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저도 리디아 쌤과 같은 생각입니다. 본인의 관심사와 관련된 EC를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학생들이 내신이나 SAT 성적 때문에 그거에 집중하느라 EC에 소홀해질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저는 꼭 EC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대학들은 성적만 보고 학생들을 판단할 수가 없고 파악할 수가 없는데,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잘 공부할 수 있는 학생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EC가 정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또 학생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데요. 운동을 안 좋아하는데 꼭 해야 되는 걸까요? 리디아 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때 운동을 꾸준히 한 건 없었고 그냥 클럽으로 재미삼아 한두 번 한 거밖에 없었어요. 개인적으로 운동 활동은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운동 활동이 너무나 좋은 EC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는 것은 좋긴 하지만 학생 모두가 다 운동을 잘하고 좋아할 수 없다는 거를 대학에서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운동을 기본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물론 전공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하지만 리더십 활동은 하나 정도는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학에서 무조건 요구하고 있기보다는 리더십 활동을 통해서 자기가 선보일 수 있는 장점들, 뭐 예를 들면 팀워크 스킬 이런 거나 아니면 뭐 problem solving skill 이런 거를 보여줄 수가 있어서, 그리고 얼마나 다른 사람들을 잘 이끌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보여줄 수가 있어서 리더십 경험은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리디아 쌤과 마찬가지로 꾸준히 한 스포츠는 없었고 11학년 때 잠깐 배드민턴 팀에서 활동한 게 전부예요. 제 생각에도 운동에 자신이 없고 흥미가 없으면 스포츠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리더십 같은 경우에 저는 기회가 몇 번 찾아왔었지만 자신이 없어 도전을 해보지는 못했는데요. 제가 고등학교 생활 중에 가장 후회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리디아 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리더십은 EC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하나 정도는 꼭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EC의 종류, 전략, 이런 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더더욱 EC 활동을 하기가 힘든 시기일 텐데요. 그래도 다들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지연쌤이랑 리디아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